백구를 이제 운동을 시킵니다. 풀어버렸어요. 회수가 <clears throat> 제일 이제 문제가 되긴 하는데, 에, 보니까는 어렸을 때 <clears throat> 여기서 큰 것도 있고, 이제 빨간 코랑 강아지랑 세 마리를 같이 풀었어요. 근데 여기서 그 큰 것도 있고, 어, 어느 정도 이제 주인이 인식하고 사람을 잘 따라요. 그래서, 어, 회수는, 어, 괜찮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이 회수라는 게, 예, 모르는 성견이 왔을 때, 에, 그, 먼저 이제 묶어놓고 키워야 되거든요. 왜냐면은 이 환경에 적응을 하고 주인을 어느 정도 인식을 해야 될 거 아니에요. 아니면은 풀면 회수 자체를 떠나서 딴 데로 가본다고요. 그래서 뭐, 어, 개를 모르는 성견을 사왔는데 뭐 이, 삼 일 만에 뭐 줄이 풀렸다든지 철장문이 열려가지고, 어, 나와버렸다. 그럼 회수 자체가 문제가 아니고 그냥 나가버려, 딴 데로 가버려요. 그냥 딴, 다른 마을로 가버립니다. 개 잃어버린 거예요. 그래서 이제 어느 정도 키우고 이제 주인도 인식하고 그러면은 이제 여기를 벗어나지 않는다고요. 그러면은 당장 회수가 안 돼도 방법을 생각할 수 있는데, 백구는 회수가 겁나 잘 됩니다. 완전히 사람을 엄청 잘 따라요. 싸움도 안 좋아합니다. 예전에 그, 그 얼-, 얼루코하고는 완전 반대입니다. 엄청 개가 순해요. 이제 그런데 이제 회수를 이제, 에, 이게 회수를 보면, 어, 그 사람의 실력을 안다 할 수 있을 정도로 굉장히 중요하고 좀 어려워요. 근데 에, 일단 회수를 하려면은, 어, 사람이 잡으러 가면 안 오고 오게끔 만들어야 됩니다. 그걸 이제 뭐 먹을 걸 하든지 아니면 뭐, 뭐 다른 강압적인 좀 방법을 쓰든지, 그거는 이제 그 자기가 방법을 만들어야 돼요. 나는 뭐 먹을 걸로 했는데 잘 되더라 했는데 그 환경이나 개의 그 성품에 따라서 안 되는 사람도 있어요. 그래서 뭐라고 이제 특별히 말을 못 하는데, 정확한 것은 개를 오게끔 만들어야 된다는 겁니다. 근데 백구는 거의 뭐 회수로는 걱정 안 해도 될 것 같습니다. 예. 그래서 이제 그 회수에 대한 것은 또, 어, 그 제가 올린 것 중에 있어요. 어, 그런 걸 이제 보면 될 것 같고, 참 세 마리가 잘 돌아다닙니다. 근데 그, 어, 회수에 대해서 이제 잠깐 얘기하면은, 어, 좀 어려웠던 게 이제 금산, 금산이라고 성견인데, 그것이 이제 어느 정도 적응을 시키고 풀었는데 큰 맘 먹고 풀었죠. 운동을 하고 회수를 해야 되는데 안 와요. 그래도 이제 마을 쪽이나 다른 쪽으로는 이제 가지는 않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어떻게 했냐, 안 잡히는 걸 쫓아가면 더 안 오고 더 상황만 악화돼 버리니까 산으로 다시 올라갔어요. 그래서 이렇게 내려오게끔 해가지고 앉아갖고 부르고, 그럼 오거든요. 그럼 잡으려고 하면 또 피하고, 그럼 좀 더 내려가요. 그러면 좀 다가오거든요. 그럼 좀 안심시킨 다음에 잡으려고 하면 피하고, 그 자리에 있기만 해도 성공입니다.
근데 그걸 한 다섯 번 하니까 안 도망가고 자리에 있더라고요. 그래서 이제 묶어 가지고 어, 그 뒤로도 계속 시켜야 됩니다. 계속 반복을 해야 돼요. 끊임없이. 이제 나이가 들고 저, 저 교감이 되면서 이제 뭐 빨간 코 삼순이 같이 잘 되거든요. 그래서 개 한 마리를 오래 키웠는데 뭐, 어, 뭐 회수가 잘 되더라 이런 걸 얘기하는 게 아닙니다. 개 한 마리 오래 키우면은 당연히 회수가 잘 되겠죠. 그게 아니고 이렇게 모르는 성견이 왔을 때나 뭐 오, 육 개월 중간기 말 한참 안 들을 때 산에 가서 자유를 알았을 때 회수할 때나 이런 이제 어려운 것을 이제 얘기를 하는 거죠. 백구는 그 아직 그 계속 이렇게 산을 다닌 게가 아니라 조금 어, 수색이나 이런 거에 대한 반응은 좀 없습니다. 장타에 비하면 한참 떨어져 버리죠. 근데 이제 저, 그것은 이제 지켜봐야 되는 거고요. 그리고 이제 오늘 그 타이슨 경기가 있었어요. 타이슨하고 이제 제이크 폴 경기를 있는데 그걸 이제 넷플릭스에서 이제 실시간으로 봤는데, 아, 역시 나이는 어쩔 수가 없습니다. 저는 그 타이슨의 일 라운드 케이오승이라고 어디 이제 유튜브에 예, 그 티셔츠 준다 그러길래 적었는데 그냥 바로 틀려버렸습니다. 어차피 일, 이, 일, 이 안에 케이오 못 시키면 승산이었기 때문에 그래서 타이슨을 좋아하는 팬으로서 이제 해, 썼는데, 야, 이거는 생각보다 제이크 폴이 그냥 많이 봐줘보더라고요. 나이 차이가 많이 나는데, 에, 그 스텝이 공격 스텝을 공격을 못 해버립니다. 쫓아가서 공격을 못 해볼 정도의 스텝이 이제 제자리에서 이제 walking, weaving, ducking인가 하여튼 그것은 하고, 예전에 그것은 이제 종, 동작은 좀 나와서 좀 피하긴 하는데, 그것도 이제 제이크 폴이 이제 많이 좀 배려를 해줘서 이제 조금 멋있는 장면이 나왔지, 맘만 먹고 케이오 시켜보려면은 그 좀 타이슨 무참하게 접을 수도 있었는데, 다, 그 제이크 폴이 참 그 괜찮은 청년입니다. 예, 그냥 그 배려를 하고, 어, 그, 그래도 그 복싱하면 타이슨인데 그 나이도 많은데 그냥 케이오로 침몰시키지 않고 그냥 배려를 하면서, 어, 좀 그래서 이제 좀 예의 바른 청년이다 그런 것을 <laughs> 느꼈습니다. 그래서 한마디로 요약하자면, 어, 화끈한 액션은 아니지만 잔잔한 감동을 주는, 어, 복싱 한 편 봤다고 이제 생각하고, 저도 와, 그 몇, 몇 라운드 뛰는데 발이 안 움직여요. 그래서 아, 위험하다. 제이크 폴이 맘만 먹으면 처참하게 갈 것이다 했는데 다행히 이제 배려를 해서, 어, 그냥 잔잔한 감동으로 끝났습니다. 어, 회수 걱정은 안 해도 되겠습니다. 에, 아주 그냥 순하고 착하네요.
그 삼순이가 발정이 와가지고 이 집게 그 노란 개가 넘어왔는데 그 장타한테 혼나거든요. 근데 안 싸우더라고요. 그 줄에 묶어서 놔뒀는데도 어, 아주 순합니다. 그래서 이제 삼순이가 발정이 왔는데, 어, 그 산이잖아요. 도대체 언제 발정 온지를 알고 그렇게 에, 그 분리를 해놓지 그러잖아요. 그래서 이런 데서 키울 사람들은 모르잖아. 언제 발정이 온지, 발정이 오면 며칠간을 가다 놔야 되는지. 아, 뭐 이제 뭐 견장 같은 것도 안 구해놨으면 줄로만 해놨으면 이건 이제 낭패고요. 몇 번 얘기한 건데, 그래서 이제, 어, 이제 피가 떨어진 거, 피가 떨어지면 이제 발정이 왔다는 걸 알고 이제 뒤에가 좀 부어요. 그거랑 이제 그 다른 수개들의 반응을 보면 알죠. 근데 이제 피가 무혈로 와볼 수도 있어요. 완전 약하게 해가지고 피를 못 볼 수도 있다고요. 그러면 이제 넘겨보면 이제 교배돼 본 거예요. 아니면 이제 그 뒤에를 보면 이제 부어 있고 수캐를 같이 주면 행동이 이제 좀 틀리거든요. 그런 걸로 하는데, 그러면 이제 발정이 오면 얼마간 묶어놔야 되느냐. 보통 피가 떨어지고 한 바로 교배가 되는 게 아니니까 이, 삼 일 후에는 완전히 이제 격리를 시켜버려야 된다고요. 며칠간 시켜야 되냐. 개마다 좀 틀린데, 에, 한 십오 일 이상은 격리 딱 시켜버려야 돼요. 아예 주인이 줄 잡고, 어, 운동시키지 않는 한은 아예 격리를 시켜야 된다고. 이런 거를 일반인들이 언제 발정해 가지고 언제 격리를 시키고 이런 거 아이고 불쌍하네 하면서 풀어줄 수도 있고 이런 거 할 수 있겠습니까? 아, 경력이 쌓여야 된다고요. 그래서 어, 산이나 이렇게 전원주택에서 키우려면은, 암개를 키우려면은 그 무조건 이런 거를 좀 아셔야 됩니다. 가서 배우려고 했, 하면 이미 늦어버려요. 육 개월 때 첫 발정 와불거든요. 그때 교배해보면 새끼 배웁니다. 그래서 이제 좋은 말만 해야 되는데 이렇게 염려의 말도 어, 합니다. 이제 백구하고, 어, 잠깐 또 다시 운동을 시키는데 아예 그냥 풀어놔 볼 생각입니다. 예, 이렇게 이제 말을 잘 듣고 멀리 안 나가면 그만큼 이제 혜택이 더 돌아오겠죠. 근데 그 타이슨 그 그래서 잠깐 얘기를 하면은 그 뭔 말을 하려고 하냐면은 그 타이슨 같은 경우 전성기 때 예, 펀치력이 뭐 그닥 센 편이 아니다, 별로다, 그러면 중간 정도밖에 안 된다는 얘기잖아요. 그런 댓글들이 있어요. 펀치로만 따지면은, 어, 중간 정도다, 별로 세지 않다. 대신에 이제 weaving, ducking, 피하기 기술이랑 연타, 사각지대 안 보이는 데서 그냥 올려쳐 버리는 거, 이런 게 때문에 예, 펀치가 세다 그러지, 단순 펀치로만 하면은 별로 안 세다는데 이거는 맞지 않는 말 같아요. 단발로도 케이오 시킨 경우가 얼마나 많은데요. 그래서 같은 말이라도 이런 말이 맞는 것 같아요. 타이슨 펀치가 졸라 세지만, 어, 그냥 단순, 단순 펀치로만 치면은 헤비급 복서들 중에 타이슨보다 펀치가 더 센 선수들이 여럿 있다, 이렇게 표현을 해야지. 타이슨 보고 펀치가 별로 안 세다 그래 버리면은 그, 별로 맞지 않는 말 같아요. 그래서 말 한마디를 어떻게 하냐에 따라서 큰 차이가 나는 겁니다. 그래서 저도 진돗개도 아무리 우리나라 국견 진돗개지만 그 진돗개 편만 들진 않아요. 뭐 될 수 있으면 이제 진실을 얘기하려고 합니다. 그래서 뭐 진돗개 그 근친, 그 다음에 뭐 진돗개 생닭 먹여도 괜찮은가, 그 다음에 뭐 진돗개 국견 탈락한 이유, 이런 것도 어 무조건 저는 진돗개 편을 들진 않습니다. 항상 공평하게 얘기하려고 말 한마디, 한마디도 그러려고 노력 중입니다.